빰빠밤빰빰빰빰 빰빠밤빰. 아, 넘길게요. 제가 약간 스포일러 이런 거 약간 예민해서 다른 분들도 혹시 아직 안 보신 분들, 트레일러도 보고 싶지 않은 분들, 패러디도 보고 싶지 않은 분들이 있기 때문에 넘길게요. 아, 그 예고편의 킹돈님 패러디였어요. 근데 어쨌건 네. <clears throat> 저는 그런 것도 보고 싶지 않더라고요. 왠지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영화사에서 주는 예고편이 정확히 말하면은 영화사에서 주는 예고편이 아닌 거 알고 계세요 혹시? 영화사 본인 감독은 일단 영화를 제작하면 손에서 떠나. 그러고 나서 프로듀서랑 예고편 만드는 감독은 따로 있어요. 그러면은 이 영화에 스포일러를 다 넣어서 빼기도 해. 그래서 실제 감독하고 편집자는 아무 힘이 없어요. 영화 예고편은 아예 딴 사람이 만드는 거야. 그래서 말이 많아요, 여기서는. 그래, 홍보단에서 홍보를 할 뿐 영화 직접 만드는 사람들 감독이랑 겁나 싸우지. 지금 그게 스포일러를 거기다 넣으면 어떡하냐 이러면서 막 싸우고 난리 나서 전 그래서 스포일러 있을까봐 트레일러도 안 봐요. 예고편도 안 보고 포스터도 안 봐요. 포스터도 딴 사람이 하거든. 어서와요, 시메노팀님. 완전 딴 사람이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정말 만약에 내가 영화에 신경 쓴다, 난 진짜 영화 진짜 1도 모르고 하고 싶다. 그럼 그래, 맞아, 말 그대로 언제 개봉한다 이것만 알고 그냥 가서 바로 보세요.